양 성평등하게 마심.
안녕하세요. 양성평등하게 마심 아나운서 이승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성인권활동가 고명희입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양성평등하게 마심 첫 번째 주제로 제주 속담 속의 성차별을 다뤄보겠습니다.
네, 요즘 제주어에 대해서 많이들 배우고 싶어 하기도 하고요. 또 관심이 많은 언어인 것 같습니다. 제주 속담에는 또 재미있는 표현들이 많다 보니까 더욱더 관심이 많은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데 제주 속담에는 사실 여성 비하나 차별적 시선이 드러나는 사례들이 많다 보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좀 그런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영상이 있죠. 함께 영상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떨, 떨라멘.
네.
알아들어? 떨라멘.
딸 라면.
도색이 자방.
도색이? 본 적 있어.
잔치하고. 잘 들어게. 아들라멘. 발길로 주름팍 팍팍 찬다.
뭐 말이야? 도자기는 이해가.
딸 나면 잔치.
돌잔치!
딸 낳으면 복 받고? <laughs> 그거 아니에요?
나면 남자 잡아, 아니 남편 잡아 잔치하고.
땡? 땡이에요?
땡만 해가지고 그런 말이 어디 있나? 너 떨라면 남편 잡아 그래 어떤 잔치를 해요?
돼지? 오케이, 돼지, 돼지, 돼지.
뭐야? 다시 말해주세요. 또 나면.
아니, 여자 나면?
발길로 여기.
아들 나면 발로 방땡이 밟고,
딸 나오면 돼지로 잔치하고 아들 나오면
엉덩이를 뻥뻥 찬다.
자, 80%, 95% 정답. 예. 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주 속담과 성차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제주 속담은 제주의 삶과 환경을 바탕으로 해서 특이한 토속성, 언어 형태를 보여서 국어학적으로도 의의가 큰데요. 속담은 예부터 선인들의 삶의 지혜가 담겨서 오늘날 교훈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화면에서 나온 말처럼 똘라민 도색이자방 잔치오곡, 아덜라민 조름박 팍 친다 라는 제주 속담이 있습니다. 딸을 낳으면 돼지 잡아서 잔치하고 아들 낳으면 발길로 궁둥이를 팍 찬다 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먼저 제주에서는 과거 아들만큼 딸도 대우를 받았다는 걸 알 수 있고, 또 하나의 의미는 여성의 출생을 축복하는 게 아니라 남성을 대신해서 경제를 책임져야 하는 고단한 현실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과거 제주도는 여성의 노동력이 중요시됐는데요. 남성을 대신해서 온몸으로 집안을 지켜나가야 했던 제주 여성의 엄중했던 현실을 반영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 밖에도 여자로 나느니 쇠로 나주, 진행이광 버랭이로 나당 버쳐사 여자로 난다, 똘 다섯 남인 부재된다, 똘 쉬심인 혼해 바톤 판이썩 산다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이 속담들에 담겨진 의미는 제주 여자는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노동으로만 생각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주 속담 속의 성차별 내용을 알아봤습니다.
영상과 하루의 얘기까지 잘 들어봤습니다. 저는 조금 놀랐는데요. 성차별적인 속담이 굉장히 많군요.
네, 제주 속담에서 비춰지는 표현들만으로도 제주 사회의 여성과 남성에 대한 기대치가 어땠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남성보다는 여성의 노동과 경제력 등에 대한 책임이 더 컸다고 할 수 있겠죠.
흔히 제주를 여자의 섬이라고 하는데 오늘 속담을 보니까 여자들이 남자들의 빈자리까지 채워주면서 그렇게 지켜온 섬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주에 남아있는 아이나 노인들을 돌보는 일부터 가족의 생계를 떠안고 살아가는 제주 여자들의 일생은 그 노동력의 가치를 존중받는다기보다는 남자 자리를 대신해 가정을 지키는 역할로 남겨진 고난의 생존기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성들의 고난과 삶의 흔적들이 지워지지 않고 새롭게 발굴되면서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이 이야기들은 어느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라 제주의 역사로 남겨져야 할 몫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진정한 의미의 성평등으로 나아가는 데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양성평등하게 마침 첫 번째 주제로 제주 속담 속 성차별을 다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양 성평등하게 마심.